힘들 때마다 우리 새 노래, 또 여러 가지 어둠이 있을 때마다 감사의 새 노래로, 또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새 노래로, 천국의 새 노래로, 성령의 새 노래로 이렇게 부르면서 또 우리가 또 감정과 기분을 떨치고 의지와 결단을 가지고 기뻐하며 감사하며 이 세상 나그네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운명이고 또 우리 성도들의 그 정해진 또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새 노래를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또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과 또 기분과 감정을 떨쳐내고 새 노래로 새로운 길을 새롭게 힘을 내어 지나가게 했을 줄로 믿습니다. 어, 그, 그렇게 우리가 지나가게 하는 성경, 오늘 요한계시록 이제 이십이 장 어, 백두 번째 오늘 말씀은 십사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 이십이 장 십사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인데 <clears throat> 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나, 있으니, 자기 두루마기라는 것은 자신의 옷, 다시 말해서 회개하며 살아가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시온성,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성, 하나님 나라, 천국 다 똑같은 말입니다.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생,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시온 성 밖에, 즉 심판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심판 가운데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그래서 사자란 천사도 될 수 있지만 바로 저 같은 어떤 말씀을 전하는 그 영적인 리더들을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역사적으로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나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그래서 우리가 길거리에 보면 성탄 트리에 제일 꼭대기에 뭐가 있습니까? 별이 있는 것입니다. 별, 새벽별이라, 새벽별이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리라. 아멘. 인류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마무리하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어, 저도 제 인생에서 이것을 발견할 줄은 정말로 몰랐습니다. 어, 제가 발견한 이것을 음, 성도님들, 가족과 지인들에게 이렇게 똑같이 발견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 또 친구들에게 똑같이 발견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 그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쉬운 일이 아니더라도 제가 발견한 이것을 세상 사람들이 발견할 수 있도록 죽을 때까지 한순간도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을 발견한 것이겠습니까? 무엇을 발견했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한순간도 포기할 수 없이 제가 발견한 이것을 다른 이들에게 똑같이 발견할 수 있도록 힘써야 하는가? 제가 지난 주일 예배에서 중학교 동창들과 서울에서 만나 저녁 식사 얘기했는데 다들 안타깝게도 넌 크리스찬, 하나님을 부인하는 친구들입니다. 십 대의 나이에 만났으니 이제, 이제 내년이면 환갑이니까 사십 년의 어, 세월들을 만나봤습니다. 어, 겉모양으로 그들과 저의 이런저런 다른 점이 많이 있겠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이런저런 다른 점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뭐 가까이 쉽게 예를 들어도 만나기만 하면 그들은 술을 먹는, 먹고 저는 사이다를 먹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사는 지역도 다르다는 것, 또 취미생활도 다르다는 것도 관심사, 뭐 그들의 노후 관심사가 다르다는 것 등등 많이 있는데 친구들과 저의 가장 근본적 차이에 대해서 제가 대전으로 내려오고 나서 바로 친구들 카톡방에 올렸습니다. 너희와 내가 근본적으로 다른 점은, 이 중학교 때 친구들이니까 저를 얼마나 잘 알겠습니까? 저의 모든 그 인생과 학력과 그 다음에 내가 아팠던 이 이야기들이며 또 나의 좌절과 우리 어머님이 돌아가셨을 때 찾아온 것과 아버님이 돌아가셨을 때 찾아왔을 나의 결혼과 우리 집사람과 얼마나 이걸 다 저의 인생 스토리를 잘 알고 있겠습니까? 이들이. 예, 근데 제가 이렇게 보냈어요. 너희와 내가 근본적으로 다른 점은 나는 스물네 살 때 진실로 진실로 그것을 발견했다는 것이다. 내가 스물네 살 때 진실로 진실로 발견했던 그것이 무엇이었는지는 사랑하는 데오빌로에게 십일월 구일 날짜를 꼭 읽어봐라. 이렇게 제가 숙제를 내줬습니다. <clears throat> 친구들과 저의 근본적인 차이가 무엇인지 알 수 있는 십일월 구일 내용은 제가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한 세 차례, 뭐 세, 세네 차례, 어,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뭐 친구들 읽어봤는지는 모르겠어요. 봤을 겁니다. 아마 제가 비장한 각오로 얘기를 했으니까. 마취제 없이 발치, 이빨을 뽑는다면 얼마나 끔찍한 고통이겠습니까? 마취제 없이 배를 째고 다리를 도려내는 수술을 한다면 얼마나 끔찍한 고통이겠습니까? 제임스 심퍼슨은 백육십여 년 전에 수술용 마취제를 시작한 의사입니다.
그는 어떻게 하면 수술 환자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을까 고민하는 중에 마취제 개발에 착수하게 되었습니다. 클로로폼을 성공적으로 개발하게 되었고 이 마취법이 공인받게 된 것입니다. 제임스 심퍼슨은 말년에 이런 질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선생님이 지금까지 발견한 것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이 제자들과 여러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분명히 이 사람이 당연히 클로로폼이라고 말할 것으로 생각했지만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어, 제임스 심퍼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발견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죄인이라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것, 이것이 내가 이 세상 지금까지 살아온 가장 큰 발견이었고, 또 하나는 나를 죄와 심판에서 건져주실 구세주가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사실, 이것이 또 내가 발견한 가장 큰 것이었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친구들과 저의 본질적인 차이는, 저는 스물네 살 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이구나, 이것을 발견해요. 우리가 꿈과 추억과 비전 함께 품고 가던 친구들이었지만 나는 스물네 살 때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의 우두머리였구나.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구나. 내가 죽어 마땅할 죄인이구나. 이것을 저는 발견한 것이고, 친구들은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발견하지 못했다는 것이 그들과 나의 근본적인 차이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나를 죄와 심판에서 구원해 주실 구원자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발견했는데, 그들의 인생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도 없고 하나님도 없고 내가 하나님 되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과 저와의 차이인 것입니다. 우리가 동창들이 흔히 만나면 무슨 얘기합니까? 동창들이 옛날에 친구들이 흔히 만나 흔히들 뭐 평가합니다. 뭐 또 이렇게 차이를 말합니다. 야, 사회적으로 이만하면 성공했지, 성공했다 아니다, 뭐 그런 차이, 뭐 재산이 많다 적다 그런 차이가 아니라 건강하다 아니다 또 그런 차이, 오래 산다 아니다 그런 차이가 아니라 어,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발견했느냐 아니냐, 이것이 친구들과 저와의 차이점입니다. 죄와 심판에서 건져주실 구원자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발견했느냐 아니냐, 회개를 하고 예수님을 영접했느냐 아니냐, 이거, 이것이 근본적인 차이고 가장 귀한 차이인 것입니다. 다른 어떤 차이가 아니라 이것이 가장 귀하고 근본적인 하늘과 땅의 차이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간극이 끝내 메꾸어지지 않으면 헤어질 수밖에 없는 사이입니다. 우리가 영화 제목에 헤어질 결심이라는 뭐 그런 영화 제목도 있다고 하는데, 끝내 간극이 메꾸어지지 않으면 천국과 지옥으로 헤어질 결심을 해야 하는 사이인 것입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 아무리 우정이 많은 친구라 할지라도, 아무리 정이 오래 깊었다 하더라도 결국 간극이 메워지지 않는다라면 헤어질 결심을 해야 하는 것, 이것이 진리고 본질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 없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친구들과는 달리 그들이 무슨 얼마나 재산을 가졌고 얼마나 어떤 업적을 가졌고 얼마나 가족이 오손도손하게 사느냐, 그것과는 달리 저는 그들과 달리 어떤 사람이냐? 오늘 성경 본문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선언하는 축복의 사람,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바로 이 말씀의 사람인 거예요. 두루마리 즉 자기 옷을 씻고 있는 사람들, 회개하는, 회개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그렇게 행복과 복을 추구하는데 복의 근원이 누구입니까? 복의 근원이 누구인가? 그렇게 사람들은 축복받았느니 행복하다느니 복받았느니 우리가 아무리 여러 가지 말을 해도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고 진정한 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영원한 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돈을 많이 번다고 복 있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인정을 받고 명예를 가졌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너희가 복이 있노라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또 오랫동안 장수 무병하고 가족들과 오순도순 사는 것을 보면서 너희가 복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회개하는 자들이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전도를 받아서 교회에 오지 않았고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다면, 제가 회개와 상관없이 살았다면, 그러면 저도 동창들처럼 세상 낙을 향하여 먹고 마시고 평생을 그렇게 살았을지는 몰라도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생애가 되지 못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님들도 전도를 받아서 교회에 오지 않았고 신앙생활하지 않았다면 회개가 없는 평생을 살았을 것이고, 그러면 아무리 세상 사람들과 대화를 하며 뭐를 자랑하고 무엇을 떠들어댄다 하더라도 복 있는 생애, 복 있는 사람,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그러한 말을 받지 못한 생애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회개는, 회개는 내 인생의 가장 축복된 일이고 회개는 내 인생의 가장 위대한 일이고 회개는 내 인생의 가장 희망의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회개를 가진 것이, 회개를 할 줄 안다는 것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임을 발견했습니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회개를 할 수 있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축복이고 가장 위대한 일이고 가장 희망의 일이다라는 것. 이런 영적인 그런 자부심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회개에서 핵심이 있는데 핵심이 있는데 언제나 바로 나의 회개라는 것입니다. 사회가 변혁 개혁되어 가야 한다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좀 변화되어야 할 텐데 그게 아니에요. 아, 우리 사회가 왜 이 모양이지? 왜 세상 사람들이 이 모양이지? 우리 사회가 좀 변화되고 개혁되어야지. 세상의 사람들이 좀 변화돼. 이게 아니라 언제나 내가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내가 변화되어야 한다는 이 회개의 핵심을 잘 보여주는 다윗의 이야기를 다시 하겠습니다. 하루는 나단이라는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와서 어떤 아주 안 좋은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그 사람 정말 나쁘다. 그 사람 정말 잘못된 사람. 나단이 한참 다윗에게 그것을 고하였습니다. 그러자 나단의 말을 듣고 있던 다윗은 분개하였습니다. 화가 나고 격분하고 분개하였습니다. 세상에 그런 사람이 있는가? 세상에 그토록 잘못된 사람이 있는가? 세상에 그토록 나쁜 사람이 있는가? 그러면서 격분하고 화를 내었습니다. 이 일을 행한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순간에 나단 선지자는 정곡을 찌르며 어떻게 말했습니까? 어떻게? 다윗이여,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당신이 바로 죄인이고 당신이 바로 죄인 중에 괴수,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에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인 걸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다른 사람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나 자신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데에 희망이 있고 복이 있는 것입니다. 너가 바로 그 사람이라. 다윗, 당신이 바로 그와 같은 사람입니다라는 말을 들은 다윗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다윗의 반, 여기 반응이 중요합니다. 우리도 다 그런 말 듣지 않습니까? 반응이 중요한 거예요. 어떤 반응을 했습니까? 그는 굉장히 권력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어? 격분을 해서 그 사람을 내칠 수도 있는 사람. 나라니. 어? 지금 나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격분을 하면서 그 나단 선지자를 칠 수 있는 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바로 겸손하게 제가 하나님께 죄를 범했습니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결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바로 그 유명한 시편 오십일 편이 다윗의 반응입니다. 바로 그때 다윗의 반응이 시편 오십일 편 나의 죄를 씻겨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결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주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어 가지 마소서. 이렇게 예, 반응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때 다윗이 자신의 허물을 정직하게 깨닫지 못하고 회개가 없었더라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그때 만약에 다윗의 인생 역사 속에서 회개로 반응하지 않았더라면 다윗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윗은 무너지고 패망했을 거예요. 하지만 정직한 회개가 다윗을 일으켰고 살려낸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다윗 되었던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은 바로 너가 그 사람이라. 이 주님의, 이 성령님의 음성을 듣는 것인 줄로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듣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성령님의 음성을 듣는 인생은 어떤 인생입니까? 복 있는 인생인 것입니다. 이 성령님의 음성, 다른 사람이 아니라 세상 그 누구가 아니라 내가 바로 그 사람이라는 이 신앙생활의 핵심을 우리가 잊지 않는 열민 성도님들, 성령님의 그 음성을 듣는 복 있는 열민 성도님들이 되어서 신앙생활 해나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한 사람들은 신분이 바뀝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가르쳐주는 신분이 바뀌는데 이 십칠 절에 보면 뭐라고 하고 말하고 있습니까? 어, 십칠 절에 보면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이런. 즉 크리스찬들은 신부, 예수 그리스도의 성결한 신부로 어, 신분이 바뀝니다. 그리고 곧바로 이와 같이 신분이 바뀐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마땅히 해야 할 본분 두 가지를 십칠 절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들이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을 템, 있을 것입니다. 특히 연말이면 처리해야 할 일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만나야 할 사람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분주하고 요란함 속에서 하루하루를 지나가고 있는데 언제나 우리가 이 또 성경의 마지막을 보면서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나 처음이나 우리 그 삶의 모든 시작이나 나중이나 늘 생각하고 있는 신부가 해야 할 일, 이 땅에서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신부가 해야 할 일 두 가지를 말하는데, 먼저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이게 여기까지가 첫 번째 할 일입니다. 우리의 신앙에서 첫째 할 일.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쉬운 성경으로 하면 성령과 신부가 외칩니다. 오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오소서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말을 들은 사람들도 외칩니다. 오소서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뜻입니다. 바로 이 앞에 오라 한다는 것이 사람들 오라 이거, 이걸 말하는 것이야. 오소서 예수 그리스도시여. 나의 사랑, 나의 주님, 나의 생명, 나의 소망, 나의 행복, 오소서 예수 그리스도시여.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도 그 얘기를 들으면 영적인 전념을 받으며 오소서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둘째, 성도가 해야 할 둘째는 그 다음 내용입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다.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리라. 이 말씀의 의미는 이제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외치는 것입니다. 오라, 예수께로 오라, 예수님에게로 오라. 이것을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된다는, 늘 그 말을 하면서 우리의 입술에서 우리의 마음에서 그 간절함을 가지고 살아. 오라, 예수께로 오세요, 예수님에게로 오십시오라고 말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이 땅에서 행해야 할 본분 두 가지. 첫째는 오소서, 이 땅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찬양, 신앙, 신앙. 둘째는 세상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오라고 하는 시작, 신앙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대림절입니다. 이 대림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clears throat> 대림절, 우리 크리스찬들은 대림절에서 세 가지 의미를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세 가지 의미. 아, 뭘 기다리는 거지? 성탄절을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십이월 이십오일 날 성탄절을 기다리는 것이 대림절이 아니라, 첫째는 과거 예수님, 둘째는 현재의 예수님, 셋째는 미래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 첫째는 과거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탄절 초림으로 오신 그 사건, 그 기념을 우리가 경건히 기다리는 것입니다. 둘째는 현재 내 삶 속에 오늘도 오고 계시는, 우리가 앞에서 찬양하지 않습니까? 이곳에 가득한 주님을 우리가 계속 지금도 오고 계시는, 내 삶 속에 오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경건히 기다리는 게 둘째, 현재 예수 그리스도. 셋째는 미래, 장차 재림으로 소망으로, 완전한 소망으로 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경건히 기다리는 것. 이게 크리스찬의 대림절 절기의 세 가지 의미입니다.
크리스찬들은 바로 이 과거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내 삶 속에 어려움과 고통과 낙심과 절망 속에서 또는 교만과 죄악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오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마침내 완전한 소망으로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 오소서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신앙, 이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이고, 또한 세상 사람들에게도 예수께로 나오라고 전하는 절기인 것입니다. 빈하우스라는 신학자는 현대 크리스찬들이 자폐증에 걸려있다. 자폐증 증세를 가지고 있다. 영적 자폐증. 이 진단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알지 않습니까? 자폐증이란 스스로 자, 닫을 폐, 스스로 문을 닫으며 어, 자신을 표현하지 않으면서 세상 속에 어울려서 숨어서 살아가는 크리스찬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예수님이 나의 주님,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당당하게 표현하지 못하며 살아간다는, 나의 가족이나 내 친구들이나 나의 연인이나 나의 동료들이나 나의 이웃에게 예수님 나의 전부고, 예수님 나의 소망이고, 예수님 나의 행복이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고, 예수님 나의 구원이고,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당당하게 표현하지 못하고 영적 자폐증을 가지고 스스로 닫으면서 이 세상 사람들 속에서 은근히 어울려서 살아가고 있다. 이 영적 자폐증을 오늘날 크리스찬들이 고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빈하우스라는 신학자는 그것을 진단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도 그런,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까? 스스로 닫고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가 이 혹시 나에게 영적 자폐증의 증상 속에서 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돌아보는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내 소망이라고, 나의 소망, 내 자녀들이 내 소망이 아니고, 내 가족이 내 소망이 아니고, 내가 가진 재산이 내 소망이 아니고, 내가 가진 건강이 내 소망이 아니고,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행복이 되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십니다. 예수님께 나오십시오. 이것을 표현하며 살아가는 그 은혜가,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 삶에 다시 회복되어지고 풍성하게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가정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학교에 있든지 예수님을 더 자랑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